자, 우리 엔캠주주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1월 26일 월요일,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마다 영상 시청 시간대가 아마 다들 다르시겠지만 오늘 움직임 너무 좋았죠, 여러분들. 지금 장중이에요. 지금 영상 녹화 시각이 지금 2시 반이고 한 정규장 마감까지 한 1시간 정도 시간을 남겨놓고 있는데, 뭐 현재 실시간 기준으로도 한 11%대 급등세 또 잘 유지해주고 있고, 오늘 장중 고가가 오후 1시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장중 고가를 73,000원까지 찍었다가 다시 눌리고 이렇게 좀 고개를 다시 들어올리고 있는 모양새라서 뭐 마감까지 지켜보게 되면 뭐 조금 더 좋은 움직임을 좀 볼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좀 예상은 해보지만 뭐 어쨌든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빨간색 선 보이시죠? 여기가 224일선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365일에서 뭐 주말 빼고 공휴일 빼고 휴장일 빼고 다 빼고 나면 224일선이 되기 때문에 딱 장기 이평선을 딱 보고 있는데, 오늘 굉장히 오랜만에 해당 구간을 돌파를 해냈고 다시 내려와서 꼬리 달고 내려와서 다시 한번 이렇게 좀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 그러니까 오늘 워낙에 또 힘이 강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엔켐이 지금 요만큼 움직이고 있는 거, 그러니까 한 10%대 11%대 현재 시각 기준으로, 이게 지금 더더욱이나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지금 2차전지 섹터가 다 같이 흐름이 좋잖아요. 근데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오늘 2차전지 섹터가 좋은 게 아니고 보시는 것처럼 코스닥 있죠. 코스닥에 상승하는 종목수가 엄청 많아요. 근데 뭐 그냥 아무거나 사도 아무거나 다 오른다 뭐 이런 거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코스닥 시총 상위에 머물러 있는 섹터가 힘이 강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코스닥 기준으로 시총 상위 1위부터 15위죠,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되면은 다 빨간불이죠. 그러니까 코스닥 부양책, 우리 지난 주말부터 해가지고 계속 얘기 나오는 거, 1월 24일 날 지난 주말에도 뭐 천스닥 눈앞이라고 해가지고 코스닥 3000 목표에서 뭐 정부 뭐 여당에서 뭐 이런 거 한다고 하잖아요. 뭐 이런 거는 뭐 제가 뭐 자세히 볼 내용도 아니고 뭐 정책 효과 훈풍탄 코스닥 해가지고 1월 25일 뭐 어제 주말 같은 경우도 저녁에 이런 보도 나오게 되더니 오늘 아침 결국에는 4년 만에 천스닥. 그러니까 오늘 코스닥 지수가 코스닥 지수 자체만 놓고 봤을 때 뭐 6%까지 올라가 버리게 되는, 그리고 장중고가 기준으로 6.85%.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물량인데, 이게 여러분들 오늘 코스피를 보시게 되면 대형주 애들 있잖아요. 대형주 애들한테로부터 나온 그 물량 코스닥으로 조금만 들어가도 이런 흐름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총 상위에 포진된 뭐 알테오젠 당연히 바이오니까 오늘 당연히 바이오 애들 뭐 좀 당연히 흐름이 좀 좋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바이오 애들이 좀 좋은 거고, 2위, 3위에 포진된 우리 2차전지 섹터, 지금 에코프로비엠에 대한 시가총액이 지금 다시 조회해보게 되면은 지금 시가총액이 이만큼, 그러니까 19조죠, 19조. 그러니까 이제 곧 있으면은 알테오젠 뚫어내요. 안 그래도 알테오젠 뭐 코스피 간다 얘기나 이미 끝난 상황이기 때문에 어차피 1위는 따놓은 당상인데 지금 뭐 더더욱이나 좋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2차전지 섹터에 전체적으로 훈풍을 불어오고 있는 게 또 우리 에코프로 형제들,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당연히 2차전지들 중에서 제일 많이 움직임을 이제 많이 가져가고 있는 그런 상태죠. 그러니까 코스닥 기준으로 지금 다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엔켐이 오늘 시가총액이 1.4조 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60위 정도쯤에 아마 포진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여기 있네요. 엔켐이 지금 59위예요. 그러니까 지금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약 1,700여 개의 종목들 중에서 시총 상위 애들이 유독 더 강한 거예요. 그런 와중에 엔켐이 10%, 11%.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개별적인 호재, 개별적인 악재 그런 걸 떠나서 코스닥 자체가 올라가게 됐을 때 같이 견인되고 있는 모습, 그리고 정확하게 유의미한 구간을 돌파한 흐름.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추가 상승세를 조금 더 즐겨볼 수도 있는 그 구간까지 왔죠. 그래서 제가 미리 좀 줄을 그어놓은 그 구간이 7만 원. 여러분들 7만 원 뚫어냈다고 제가 그냥 호들갑을 떠는 게 아니고 이 특정 구간들을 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이날이랑 이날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려야 되거든요. 지금 잠깐 엔캠 개별적인 이야기도 좀 추가적으로 언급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11월 27일 날 이런 식으로 급등세 싹 올려놓은 다음에 다음날 금요일 날 싹 갭상승 띄워놓고 다시 빼버리게 된 여기에 대한 해당 매물대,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도 볼게요. 여기 같은 경우도 12월 23일 7만 원이라는 구간을 뚫어내고 윗꼬리 달고 224에서 부딪힌 다음에 다시 내려가게 되면서 쭉 빼버리게 된 여기 매물대. 그러니까 지금 여기 쭉 이 매물대 있죠. 11월 27일이랑 12월 23일 이 두 구간이 뭐냐면 정확하게 CATL이랑 엮였었던 해당 당시입니다. 그러니까 11월 27일 날 우리 CATL 얘기 나오게 되면서 11월 27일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확 끌어 올려놨었죠. 그러다 갭상승 띄워놨다가 빼버린 거고, 방금 말씀드린 대로 12월 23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요게 당시에 이거 내용 나오고 나서 뭐 공시를 못했네 어쩌고 저쩌고 계약서에 사인 안 했네 뭐 이런 얘기가 많았었는데, 정확하게 한 달 정도 있다가 12월 23일 날 공급계약 뭐 사인 다 했다라고 해가지고 공식적인 이야기가 나왔죠. 어차피 의무 공시 대상이 아니었기 때문에 공시는 못한다 뭐 이런 내용을 나오게 되면서 다시 한번 가져갔었던 물량. 그러니까 지금 여기랑 여기 부딪히게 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은 CATL 내용 없이도 시장 자체의 상승세에 엮여서 특정 구간까지 온 거예요. 그렇게 되면 지난번에 개별적인 이슈들이 다시 엮이게 되면서 출발을 한다라고 봤을 때 지금 힘이 더 좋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엔켐이 원래 같았으면 다른 애들 다 갈 때 못 쫓아가는 경우들도 되게 많았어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힘이 그만큼 좋다라는 게 뭐 공매도 애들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이제는 이제 완전히 만세 치는 거죠. 공매도 애들도 더 이상 공매를 칠 수 없다라고 해서 조금씩 물량이 줄어들고 있는 모습도 보여지게 되고 있고, 거래대금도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요. 그러니까 지금 엔캠 흐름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를 이런 식으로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여기서 트레이딩을 좀 가져가야 되는데, 이게 제가 엔캠 보유자분들한테 오늘 이제 뭐 CATL 얘기도 말씀드리고 코스닥 얘기도 말씀드리고 이런 얘기들을 제가 전체적으로 지금 왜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우리가 여기 7만 원이라는 구간 자체가 만족이 안 돼요. 어차피. 그러니까 여기서 추가를 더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엔켐을 지금 뭐 제가 이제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리지만 더 사셔도 괜찮기는 하거든요. 근데 기왕이면 조금 더 알맞은 구간에서 사면 돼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수급 전체적인 부분들도 놓고 봤을 때 너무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연속적인 매수세가 놓고 봤을 때 어차피 가면 되는 거라서 지금 더 강하게 움직이는 뭐 이런 애들이죠. 뭐 레이크 머티리얼즈 이런 애들 같은 경우도 오늘 상한가 갔다가 내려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뭐 요런 거 뭐 전고체 내용도 마찬가지고 워낙에 시장의 흐름이 좋은데 방금 쭉 말씀드린 것처럼 어차피 지금 코스닥 시장 강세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등락률 자체가 다 이제 상위 1위부터 15위 상위에 있는 애들, 그리고 엔켐 같은 경우도 뭐 거의 한 60위 정도까지 59위까지 있다 보니까 워낙에 좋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덩치 작은 애들 같은 거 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등락률을 딱 낮춰놓고 보게 되잖아요. 지금 파란불 띄어져 있는 애. 이 순위를 놓고 보시게 되면 등락률 낮은 애 같은 애들 같은 경우는 이게 순위가 전체적으로 낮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순위 자체로 놓고 봤을 때 높은 애들 있죠. 높은 애들, 덩치 큰 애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수급이 잠깐 이탈되어 있는 곳에 갔다가 다시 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단적인 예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여러분들 이런 애들 있잖아요. 얘네들이 시가총액이 이제 엄청 세요, 여러분들. 얘네들 시가총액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 시가총액이 지금 뭐 10조, 13조 이 정도 수치 정도 됩니다. 근데 얘네들이 오늘 얘네들 같은 경우도 분봉 보시면 얘네들도 오늘 상한가가 잠깐 갔었거든요. 그러다가 지금 내려오고 요러고 있는 상황인데 엔캠 같은 경우도 요런 거 크게 한번 먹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충동적으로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지금 이게 시장 자체가 이런 식으로 가고 있을 때 약간은 소외되어 있는 섹터에 지금은 약간 비중을 좀 넣어서 약간은 좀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정말 단적인 예로 뭐 카카오페이 이런 거 있죠. 지금 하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카카오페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지금 수급 자체가 뭐 2차 전지다 바이오다 뭐다 이런 쪽으로 다 몰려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1월 19일 정확하게 일주일 전입니다. 지난주 1월 19일 날 카카오페이를 제가 이제 개장하기 전에 오전 8시에 좀 말씀을 좀 드렸었거든요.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로봇, 2차 전지, 전고체 이런 애들한테 지금 분위기가 다 쏠려 있기 때문에 소외된 섹터에 조용히 비중을 추가해 놔야 된다. 지금 요거를 이번 주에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난주에 카카오페이 같은 거를 몰래 들어갔죠. 이제 아무도 모르게 다 저런 거 하고 있을 때 카카오페이 들어가자라고 말씀을 드린 게 1월 19일 날 이 48,000원이에요. 48,000원. 48,000원, 49,000원 사이 매수하자고 월요일 날 아침에 보내드렸었던 그 위치가 48,000원 그때 여기고요. 지금 요런 식으로 가게 돼서 71,000원까지 갔어요. 그러니까 뭐 두 배까지는 아니지만 지금 여기 수익률 자체로 놓고만 봤을 때 여기 상한가까지 놓고 빼고 친다 하더라도 거의 47%, 50%까지도 만들어냈었던 게 지난 카카오페이 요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했었죠. 그러니까 이번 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에코프로를 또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바로 다다음 날입니다. 다다음 날. 그게 수요일이거든요. 지금 이제 1월 21일 수요일 날 같은 경우도 아침 일찍 오전 9시 개장하기 전에 에코프로를 말씀드렸어요. 제가 이거를 미리 말씀드린 게 뭐냐면 코스피에서 코스닥 수급 전환의 첫 번째 매수 시점으로 판단한다. 제가 이거 95,000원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에코프로를 지금 당장 뭐 여기서 매수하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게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1월 20일 날에 여러분들 여기에요. 그러니까 1월 20일 날 여기 기준으로 95,000원 기준으로 요거 들어가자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린 거죠. 1월 21일 날 여기 이때 기준으로. 이게 제가 어떤 삼박자를 말씀을 좀 드리는 거냐면 제가 방금 쭉 말씀드렸죠. 삼전, 닉스, 현대차. 지금 이 시총 상위 애들 있잖아요. 코스피 기준으로 시총 상위 지금 다 파란불 띄워지고 있는데 얘네 세 개의 시가총액을 다 합치면은요, 지금 이게 1,500조 정도 됩니다. 근데 나머지 코스피에 상장돼 있는 모든 종목들 다 합치잖아요. 그렇게 되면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지금 700조, 한 800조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얘네 세 개가 다 가져가요. 그렇게 되면 1,500조 얘네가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요만큼 빠지잖아요. 그렇게 되면 1%만 빠져도요. 1%만 빠져도 1.5조, 막 15조 이래요. 근데 지금 코스닥 상위 종목 애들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시가총액이 얘가 20조, 19조 이런 식이에요. 그러면은 코스피에서 물량 조금만 나와도 마이너스 1%만 나와도 코스닥으로 다 넘어올 거기 때문에 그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된다. 그 제가 첫 번째 매수 시점이라고 했기 때문에 두 번, 세 번도 당연히 해야겠죠. 그래서 에코프로를 말씀드린 방금 요거죠. 현대차 등 시총 상위 종목들이 아주 미미한 차익 시세라도 나오면 코스닥 상위 종목으로 먼저 갈 겁니다. 바이오가 주도한 코스닥 낙폭, 이게 뭐냐면 바이오가 주도한 코스닥 낙폭이 지난 1월 21일 기준으로 에코프로가 여기에 있었죠. 지금 요런 식으로 여기 있었죠. 근데 그날 기준으로 코스닥 지수를 보게 되면 1월 21일 기준으로 장중저가가 마이너스 4%까지 빠졌어요. 그러니까 지수 자체가 엄청 밀렸는데 이날 기준으로 코스닥 애들이 엄청 많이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바이오가 주도한 코스닥 낙폭과 2차전지 시세 방어, 전고체 섹터가 워낙 좋았다 보니까 이 두 개의 박자가 완전히 일치하죠. 여기서 추가로 끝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 고객 예탁금 있죠. 이 지금 이 고객 예탁금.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주식하려고 예수금으로 주식계좌 돈 넣어놓죠. 지금 그게 역대 최고치입니다. 역대 최고치. 이렇게 되게 되면은요, 어차피 코스피에 있던 자금은 코스닥으로 넘어올 수밖에 없고 정확하게 이번 주부터 달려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만들어내고 있는 수익률 자체가 지금 단기간에 31% 정도. 그러니까 지금 엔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것들을 넘치는 유동성 장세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어떤 매매를 해야 됩니다. 제가 아마 엔캠에 관련된 트레이딩도 이제 조금 있으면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런 거에 대한 부분을 아마 이번 주에는 좀 언급을 좀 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이런 거 돈 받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무료로 이번에 엔캠 보유자분들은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언급을 좀 일부러라도 좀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장중 시각의 말씀을 당연히 드릴 수밖에 없었겠죠. 그러니까 지금 엔캠 보유자분들이 뭐 10% 11%대 상승, 뭐 오늘 장중 고가 기준으로 뭐 13%대 상승, 이게 너무 좋잖아요. 그러니까 상승을 여전히 잘 즐기시면 되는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유동성이 너무 넘쳐나는 장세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매매를 하긴 하셔야 되고, 이런 부분들 다 무료로 공유를 좀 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에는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정말 정말 4년 만에 돌아온 천스닥입니다, 여러분들. 지난 주말부터 해서 정말 많은 강조를 좀 드리고 있었는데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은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생략을 하도록 할 테니까 다음 거부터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언급을 좀 드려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고정 댓글창에 제가 적어놓은 댓글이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지금 엔캠이라고 댓글을 적어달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네이버 폼 링크 만들어놨으니까 여기 들어가시게 되면 요런 화면이에요. 저희 채널 구독 누르셨나요? 네, 구독자입니다. 요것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밑에다가는 엔캠이라고 좀 적어주세요. 그럼 제가 이제 여러분들 엔캠 영상을 보셨다라는 걸 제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를 해주시거나 네이버 폼이 귀찮으시면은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두 개의 링크 중에 하나만, 둘 중에 하나만 하시게 되면 중복 집계되지 않고 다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만 하시면 될 것 같다. 이런 언급을 오늘 좀 드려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지금 엔캠 보유자분들이 다 전환사채 요거 보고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언급 안 하고 넘어가는 거거든요. 얼마 전 같은 경우도 16회차 전환사채 내용 관련해서 당시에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게 또 지난주 금요일날 마감하고 나서 17회차 전환사채 발행건이 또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다 또 전환사채니 뭐니 또 이런 얘기하게 되는데 이거 뭐 30억짜리 뭐 이런 거는 제가 얘기도 안 할게요, 여러분들. 뭐 제가 자세히 얘기하는 것도 사실 시간 잡아먹는 거기 때문에 일부러 언급을 안 한 거고, 오늘 장 마감까지 지켜보고 추가적으로 특이사항이 있으면 뭐 그런 부분들이나 업데이트를 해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이번 주가 되게 되면 아마 내일, 빠르면 내일 아침 혹은 뭐 내일 모레 아침이 될 것 같은데 아마 다음 거 이제 또 공지가 나갈 것 같으니까 지금 시장에서 순환이 이런 식으로 막 거의 대놓고 2차 전지 갔다가 2차 전지 가서 또 바이오 갔다가 뭐 또 로봇 갔다가 뭐 또 누구 갔다가 요런 거 하고 있는 거 이번에 좀 미리미리 들어가서 카카오페이 같은 거 수익 냈었던 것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 이번에 좀 적극적으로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언급을 좀 드려봅니다. 지금 뭐 이런 게 할 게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그 전에 1월 14일 같은 경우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도 가져갔었거든요. 지금 이것도 마지막이라서 이것까지만 좀 말씀드릴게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같은 경우도 61,000원 말씀을 좀 드렸었던 게 1월 14일 그날이 이날이죠. 지금 요거 같은 경우도 뭐 지금 너무 잘 가고 있고 뭐 거의 한 뭐 두 배까지는 못 갔지만 뭐 그런 뭐 장중 고가 기준 뭐 두 배까지도 갔었으니까 이런 것도 했었고, 레이크 머티리얼즈 지금 요거 같은 경우도 바로 밑에 1월 15일 날 했었어요. 그게 14,300원. 지금 보시게 되면 14,300원. 그게 1월 15일 날에 또 여기죠. 여러분들 14,300원이 여기고 1월 15일 날 얘도 역시 이제 개장하기 전에 아침에 보내드렸습니다. 14,300원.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요거 가져가는 것도 지금 너무 잘 가져가고 있죠. 뭐 거의 두 배까지도 지금 이제 정말 정말 이게 짧은 기간 안에 수익 낼 수 있는 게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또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좀 언급을 좀 드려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엔캠 보유자분들은 이번에 제가 이런 식으로 매매했던 거 다 받아가셨으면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좀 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